네, 안녕하세요. 에이미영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방학에 영작 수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에 앞서서 레벨 테스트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20문장을 준비를 했는데 이 문장을 누구의 도움 없이 다 맞게 정확하게 쓸 수 있는 친구들은 굳이 이 수업을 듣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자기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나는 학생이다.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다 쓸 수 있을까요? 네, 생각했을까요? 네, I am a student예요. 이런 문장 쓸 때 이 a 관사 빠뜨리고 쓰는 사람 되게 많은데 그러면 틀린 문장이 됩니다. 자, 두 번째, 그는 친구와 함께 자전거를 타고 있다. 네, 타고 있다에서 보다시피 네, 이 문장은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쓸 수 있느냐 이걸 보는 거예요. He is riding a bike. 자, 친구와 함께. 친구와 함께니까 with his friend. 오늘은 선생님이 저 뭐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고 네, 테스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녀는 버스를 타고 박물관에 갔다. 자, she 갔다 먼저 나와야겠죠? Went to the museum. 버스를 타고는 by bus라고 하면 됩니다. 자, 나의 엄마는 매일 커피를 마신다. 지금 매일 마신다라는 걸 보고 현재 시제, 단순 현재 시제인지 알고 있어야 돼요. My mom. 자, drinks, s 빠지면 틀린 거예요. Drinks coffee every day 라고 쓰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들은 다음 주에 조부모님을 방문할 것이다. 시제는 일단 미래 시제라는 걸 알 건데요. 여기에서는 방문할 예정이기 때문에 예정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are going to, be going to죠. 뭐뭐 할 예정이다. Visit their grandparent. 다음 주니까 next week. 잘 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나에게 그녀의 사진을 보여줬다. 자, 이 문장은 바로 보자마자 사형식 문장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요. She showed 나에게 그녀의 사진을 her pictures. 이렇게 쓰면 돼요. 간단하죠? 생각보다. 자, 우리말보다는 간단합니다. 자, 7번. 그 소녀는 너무 어려서 학교에 갈 수 없다. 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구문을 아는지 물어보는 문제겠죠. 자, the boy is 너무 뭐뭐해서 too young to go to school. 자, 이런 간단한 구문도 공부를 하지 않으면 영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작은 선생님이 문법이 바탕으로 된다고 했기 때문에 문법을 공부를 충분히 해야지만 쓸 수 있는 구문들이 있습니다. 자, 나는 학급에서 가장 키가 크다. 이거 지금 최상급 쓰라는 뜻이죠. I am the tallest. 자, 키가 큰 거는 tall이에요. The tallest 학급에서 in my class 라고 쓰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나는 아빠가 의사인 친구가 한 명 있다. 자, 이 문장 쓸 수 있을 정도면 그래도 공부를 어느 정도 한 친구예요. 왜냐면 관계대명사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자, 나는 친구가 한 명 있다를 먼저 쓸 거예요. I have a friend. 그런데 그 친구의 whose father is a doctor. 이 문장 쓸 정도면 그래도 꽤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10번 볼게요. 책을 읽는 것은 중요하다는 세 가지 정도로 문장이 나올 수 있어요. 제일 간단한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써볼게요. 자, to read books, read a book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Is important. to부정사를 이용한 거고요. 자, 이 to부정사 대신에 reading이라는 동명사를 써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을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써서 It is important to read books 라고 써도 된다는 뜻이죠. 자, 셋 중에서 하나로 쓰면 맞다고 하면 돼요. 자, 11번 볼게요. She found a watch. 그녀는 시계를 찾았다를 먼저 써야겠죠. 자, 어떤 시계를 찾았냐면 관계대명사가 들어갑니다. She had lost. 자, 이 문장은 관계대명사도 알아야 하지만 과거 완료 시제까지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장이어서 조금 까다로운 문장이었습니다.
자, 12번 볼게요. 에이미는 파리 두 번 가본 적이 있다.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무슨 시제 쓰라는 뜻일까요? 네, 현재 완료 시제를 이용해서 쓰라는 뜻이에요. 자, 가본 적이 있다는 have been to를 쓰면 되는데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has been to라고 쓰면 되고요. Paris 두 번 twice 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걸 들었다. I 들었다. Heard someone 그다음에 부르다. Call my name. 여기에서 이 call은 calling이라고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는 네, 지각동사를 활용한 오형식 문장으로 쓸 수 있는지를 보는 거고요. 14번 볼게요. 그녀는 너를 다시 보기를 기대한다. 자, 뭐뭇을 기대하다, 학수고대하다라는 표현을 알고 있을까요? 네, she looks forward to 다시 보기를 seeing ing 동명사 써야 되죠. You again. 네, 이 문장 정도는 쓸 수 있어야 돼요. 자, 이 책은 에이미에 의해서 쓰여졌다. 자, this book was written. 즉, 수동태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By Amy. 자, by 뭐뭐에 의해서. 자, 16번 볼게요. 만약에 내일 비가 온다면 if it rains tomorrow. 자, 이 문장은 많이 틀립니다. 뭐 때문에 많이 틀리냐? 일단 주어를 비인칭 주어 쓸 수 있는지, 그리고 여기 rain에 s가 붙었죠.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네, if 조건이나 시간의 부사절에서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기 때문에 네, rain에 s를 붙여줘야 돼요. 주어 3인칭 단수죠. 자, 우리는 가지 않을 것이다. Will not 줄여서 won't go on a picnic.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네 문장이에요. 자, 내가 하고 싶은 것은 휴식을 취하는 것이다. 네, 이제 조금씩 난이도가 높아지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까지가 주어라는 걸 파악을 했을까요? 자, what I want to do까지가 주어예요. 즉, 관계대명사 what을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장입니다. 자, is to Take a rest. 자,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의 보어죠. 뭐뭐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to부정사도 알고 있는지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도 이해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장입니다. 18번은 내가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새 차를 살 텐데. 자, 뭐뭐 한다면 할 텐데. 가정법 과거 시제죠. 자, 가정법 과거를 쓸 수 있는지 물어보는 뜻이에요. 자, if I had enough money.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가정법 과거라는 건 if절의 동사 시제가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일을 가정하는 건 가정법 과거로 쓰면 돼요. 그래서 I 살 텐데는요. I would 써도 되고 could 이렇게 써도 돼요. Buy a new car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19번은 네, 문장이 두 개이죠. 여기서 필요한 접속사는 비록 뭐뭐이지만 네, though 또는 although를 쓰면 됩니다. 자, though he was 부유하다, rich, 부유했지만 he wasn't happy라고 쓰면 되겠죠. 간단한 문장이지만 이 접속사를 알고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20번. 이곳은 내가 태어난 집이다. 자, this is the house where I was born 이라고 써도 되고요. 이 where 대신에 which를 쓰고 which I was born in 이렇게 쓰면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관계 부사 또는 관계 대명사를 이용해서 쓸 수 있는지까지 됐고요. 선생님이 가장 기본적인 문장들만 지금 몇 개, 20개 정도를 했는데 이 정도 정확하게 나 다 알 수 있다라는 사람들은 네, 문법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뭐 20개 다 맞은 사람들 굳이 이 수업 안 들어도 되니까요. 좀 더 수준 있는 네, reading, 방학 동안에 reading 공부를 더 많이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나는 여기에서 제대로 쓴 문장이 거의 없다라는 친구들은 좀 문법도 꼼꼼하게 공부하고 방학 동안에 영작 수업도 열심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수업에서 만납시다.